할렐루야, 권재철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말씀 한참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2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을 때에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19절 말씀 보면은 그날 곧 안식 후 첫날에 안식 후 첫날이 주님이 무덤에서 부활하신 날이죠. 근데 그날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문들을 다 닫아 놓고 있을 때 예수님이 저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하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두려워했던 마음이 없어지고 제자들이 기쁨이 생긴 거예요. 자, 다시 말해요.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제자들 마음속에는 주위의 모든 것들에 인해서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예수님, 자기들의 선생인 예수님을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제사장들과 그 로마 군병들이 어쩌면 자기들도 잡아서 죽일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생긴 거죠. 두려움. 근데 주님이 오셔서 말씀을 하시는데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들의 마음에 기쁨이 생긴 거예요. 주님이 오시고 주님이 말씀하실 때 기쁨이 생겼어요.
그 뒤에 이제 22절 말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숨을 내쉬면서 이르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이 내용은 성령을 받으라는 말씀이었고 방법은 숨을 내쉬면서 예수님 속에 있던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으라는 말씀은 주님이 속에 가지고 계셨던 것인데 숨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전해졌어요. 그걸 제자들이 받았어요. 뭐 안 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예수님의 말씀을 안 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예수님 말씀 안 받는 거예요. 안 듣는 거예요. 두 가지예요. 자기 속이 꽉 차서 받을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생각으로 꽉 찼어. 자기 생각으로. 자기 생각으로 꽉 찬 사람은 예수님을 안 받죠. 예수님 안 받죠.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예수님 하신 말씀과 전혀 달라. 그럼 자기 생각 꽉 찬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예수님 말씀을 안 들어요. 안 받아들여요. 그런데 예수님 하신 말씀, 성령을 받으라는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서 성령 받으라는 말씀은 사실 어쩌면 이보다 더 귀한 말씀이 없어요. 어쩌면 신앙생활하고 예수 믿고 나가는데 아니 이보다 더 중요한 말씀이 없다니까. 성령 받으라는 말씀. 근데 그 말씀이 주님이 속에 있던 것을 주님이 숨을 쉬면서 말씀하셨어요. 숨과 함께 숨을 내쉬면서. 그래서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생각을 해봤죠. 사람은 누구나 말을 할 때 자기 속에 있는 숨을 쉬면서 같이 숨에 섞여서 소리가 나고 소리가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말 안 하고 있을 때 가만히 있을 수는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서 숨을 어떤 잠깐 멈출 수도 있어요. 응? 숨을 안 쉬고 딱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 있다고요. 근데 말을 하면서는 숨을 멈출 수가 없어. 말을 계속하면은 어떤 좀 훈련을 하고 연습한 사람들 숨은 조금 내쉬면서 말은 쭉 해나가라. 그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사람을 어떤 때는 뭐라고 표현하면 폐활량이 좋은 사람이다. 오랫동안 숨을 안 쉬고 오랫동안 쫙 할 수 있는 거예요. 찬양을 하는 사람들이 숨을 한번 들이쉬고 오랫동안 숨 안 쉬고 계속 찬양을, 폐활량이 세다는 거죠. 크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찬양을 폐활량이 작은 사람보다가 훨씬 더 잘해요. 숨을 자주자주 끊겨. 그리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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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쉬는 사람이 있어요. 힘이 약한 거죠. 폐활량이 약해요. 그리고 사람 말하면 어떨 때 좀 답답하죠. 말하다가 숨 쉬다 한참 쉬다 또 답답하잖아. 근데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라는 말씀, 예수님이 평강이 있을지어다는 말씀, 평안하라는 말씀, 이 말씀을 주님이 하셨을 때 그 말씀을 듣는 제자들이 평안해지거든요. 그러면 뒤에 20절에 나온 말씀에 주님이 저들을 향하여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이 성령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우리 받았다고 보죠. 받았다고 믿죠. 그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잖아요. 그래 얼굴이 펴진 거예요. 두려워서 막 떨던 모습이 얼굴이 야, 우리가 예수님 봤다. 그런 거예요. 여기서는 도마는 없었는데 나중에 도마가 왔을 때 제자들이, 열 제자들이죠. 도마야, 우리가 예수님 봤다. 주님이 기쁨을 주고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뭐냐면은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주님이 나타내주는 그 모습, 그리고 숨을 쉬면서 같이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두려워 떨던 제자들에게 힘을 줬다고요. 그 힘을 줬어요. 새롭게 기쁨을 줬어요.
그래서 영이라는 말하고 숨이라는 말하고 이게 같은 단어를 쓰거든요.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 넣으신 그 생기가 숨이고 생명이거든요. 하나님이 부어 넣으신 그 생기가 아담 속에 들어갔을 때 산 사람이 됐다고. 생명의 산 사람. 그전에는 그냥 흙덩어리였죠. 오늘날 또 우리 속에 있는 생명이, 호흡이, 영이 떠나가면 시체가 되잖아요. 그 이제 그거를 숨이 끊어졌다, 혼이 떠났다, 생명이 끊어 죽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말씀은 뭐, 주님의 말씀은 뭐가 되냐? 주님의 호흡, 숨 섞어서, 그 사랑 섞어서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주님의 그 생명을 받은 자 되어서 나눠주는 거죠. 사람은 자기 속에 있는 그 생명이 나가는 거예요. 자기 속에 있는 기운이 나가는 거예요. 뭘 타고냐면 숨이 말이라는 것을 통해서 나가는 거예요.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난 너 싫어. 당신을 좋아합니다. 나는 미워. 이렇게 타고 나가죠. 그때 참 중요한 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그 내용이 진리여야 된다. 참이어야 된다. 그 참된 내용의 내용을 내 말에 담아서, 내 말이라는 통로에 담아서 전해주는 거예요. 전해줄 때 거기 쌓인 게 뭐냐면 사랑이 쌓여져 있어야 돼요. 은혜가 쌓여져 있어야 된다고요. 이 두 가지. 참된 진리의 내용, 진리라는 것과 참이라는 것과 내 마음에 있던 사랑이 같이 섞여서 같이 가면은 뭘 주냐면 생명을 줘요. 기쁨을 줘요. 살림 역사 나타난다고요. 근데 우리는 때로는 우리 속에 주님의 사랑이 담겨지지 않았을 때는 진리, 참된 것을 얘기를 하는데 사랑이 담겨지지 않으니까 사랑이 담겨지지 않는 진리는 편안하게 하지 못해요. 기쁨을 주지 못한다고요. 예를 들자면은 이 세상 사회 속에서, 일반 사회 속에서 가장 바른 것, 가장 진리를 얘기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은 우리는 그렇게 믿어요. 뭐라고 믿냐면은 법원에 판사가 모든 상황을 잘 살펴가지고 원고나 피고나 변호사나 검사나 전부 잘 살펴가지고 가장 참된 것을 만들어낸 것이 판결문이에요. 물론 거기에 잘못된 오류가 섞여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볼 때 판사가 내리는 판단은, 판결은 의롭고 바르고 또 정확한 것이다 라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정확한 것으로. 그런데 그 법원의 판사 앞에 서 있을 때 뭐 피고든지 원고든지 그 앞에서 편안하고 편안해서 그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도 있나요? 거의 없어요. 그 왜 그러냐면은 판사가 내리는 판결문은 정말 바른 것처럼 보이지 바르지만 그 속에 사랑이 쌓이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사랑이 드는 게 거의 없어요. 이건 판결문이에요. 그 공간 자체, 법원이라는 공간 자체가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거기 가서 편안하게 느끼는 게 아니고 할 수 있으면 가기 싫어하는 것. 특히 죄가 있는 사람은 거기 가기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가기 싫어하는 거예요. 거기 가기 싫어요. 어떡하지? 안 가려고. 안 가려고. 그렇죠. 안 가려고. 자기 죄가 있는 걸 알고 그 죄가 드러나는 것 같은데도 절대로 가기 싫어요. 안 가려고 그랬어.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말씀을 같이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예수 믿고 살아가면서 결국 내 말도 내 말에 내 숨이 섞여서 숨을 통해서 내 말이, 내 안에 말이 나가는데 그 말이 주님의 사랑으로 덮여지지 않으면은 듣는 사람, 받는 사람 앞에는요, 어떤 때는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된다고요. 그 사람, 저 사람은 말이야, 똑똑하긴 똑똑한데 아우 찬바람이 불어. 그래서 그 옆에 가면 어떤 때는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느낌이 괜히 불안해. 뭐 한마디 하는 게 틀린 건 아닌데 맞는 말을 하는데 편안하진 않아. 할 때마다 뭔가 좀 그래. 아유 그래 싫어.
그래서 괜히 우리가 몇이 모여서 얘기를 하다가 외부에 다른 사람이 들어오면은 들어오는 사람에 따라서 그 안에 분위기가 바뀌어지는 거 있잖아요. 응? 바뀌어져. 같이 둘이 셋이 재밌게 막 얘기하고 있는데 누구 한 사람 오면은 그 오는 사람에 따라서 그 분위기가 확 바뀌어져 버린다니까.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참된 것을 말하냐 말하지 않느냐에 대해서 차이점이 난다는 거죠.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참된 진리, 하늘에 대한 걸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은 기쁨 넘쳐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안 받아들이니까 그런 거죠. 자, 보세요. 다 진리예요. 주님 말씀. 성경 말씀 진리잖아요. 예수 믿으면은 하나님 예비하신 영혼은 천국 갑니다. 이거 진리죠. 그럼 반대말. 예수님을 거역하고 불신하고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이것도 진리예요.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는 그 말 두 가지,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말해서 벌벌 떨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할렐루야, 감사해요. 바깥에 내가 전도할 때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안에 주님의 사랑이 없어요. 그 진리를 선포하는데, 예수 생명을 선포하는데, 예수 생명, 예수 구원, 불신 지옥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는 좋은 말씀에 대한 것을 안 하고 예수 믿지 않게 되면 지옥 간다는 그 말에 대한 반응. 그런 말 하지 마라. 그런 말 하지 마라. 천국이고 지옥이고 그런 말 하지 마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싫어하는 거예요. 안 받는 거예요. 자기 속에 있는 게 맞지 않도록 틀리다고 거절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오늘 또 그렇죠. 사람 만나서 얘기를 하고 교제하고 할 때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으로 내가 말하는 것, 그 말이 내 안에 있는 사랑으로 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것으로 하는 거예요. 내 안에 사랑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숨을 쉬면서, 숨이라는 게 아까도 있잖아요. 루하르, 구약으로 루하르라는, 히브리어 루하르라는 말은 그게 숨이요, 생기요, 혼이요, 생명이에요. 숨에 내 생명이, 혼이 담겨 나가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 말씀을 담아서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 숨 한 자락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 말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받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숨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맞지 않는 경우가 있죠. 맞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내용이 내용보다가 더 중요한 것이 담긴 사랑이에요. 내용은 약간 빈약하고 부족할지라도 사랑이 담기면 나갈 수 있어요. 그러나 내용이 아무리 바르고 좋아도 사랑이 담기지 않은 것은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지 않고 때로는 불안, 근심, 걱정, 아픔, 상처를 주는 거예요. 우리 말 속에, 우리의 호흡 속에 주님의 사랑이 담겨지기 위해서, 주의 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도 내 말 한마디, 숨 한 자락, 행동 하나하나, 표정 하나 전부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같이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정말 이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생명, 주님의 말씀을 우리 호흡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 옆에 있는 이웃에게 전해지게 하시고, 그것이 그들을 살리고 새롭게 하며 회복시키며 슬픔 가운데 있는 자들을 기쁨으로, 낙심한 자운데 있는 자들을 새로운 소망 가운데 이끌어 나가는 귀한 은혜의 말씀 되게 하옵소서. 주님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